오늘은 팔상록이라는 불경에 염불을 해가지고 얼굴이 아주 예뻐진 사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살아계셨을 당시에 인도에 파사닉이라는 왕녀, 그는 공주가 살았는데 얼굴이 누가 보아도 굉장히 못생긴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못생긴 사람이었는데 얼굴이 하도 못생겨가지고 자나깨나 얼굴만 생각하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자가 얼굴이 못생겼으니. 그래서 얼굴이 너무나 못났기 때문에 결국은 같이 살다가 남편한테도 소방을 당했어요. 보통 이제 공주를 하니까 이제 대갓집 그 자녀하고 결혼을 시켰는데 처음에 얼굴도 모르고 결혼해서 살다 보니 너무 못생겼으니까 소박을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소박을 맞고 집에 또 다시 친척집에 들어와서 있으니까 바깥에도 못 나가게 굉장히 슬프고 괴롭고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왕녀가 그 세상에서 둘도 없다는 그 얼굴이 못생긴 추녀가 부처님께 간절하게 염불하면서 기원을 드렸어요. 부처님한테 직접 갈 수는 없으니까 부처님 명호를 부르면서 계속 기도 염불을 한 거예요. 세존이시여, 정말로 제가 이와 같이 큰 수모를 당하지 않도록 얼굴이 좀 예쁜 사람으로 바꿔주십시오 하고 몇 달 몇 년을 두고 간절히 기원을 드렸던 것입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이 얼굴 밉다 그래가지고 염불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러니까 염불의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바로 믿는 마음입니다. 신심. 신심을 가져야만 된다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이 왕녀는 부처님께 염불을 하게 되면 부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들어줄 것이라는 아주 굳건한 신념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몇 달 몇 년을 두고 간절히 기원을 드렸더니까 차츰 공덕이 쌓이고 쌓여서 자기가 가졌던 얼굴 못생긴 걸로 태어나서 평생을 그렇게 괴로움 속에서 살게끔 돼 있던 그 업장이 소멸될 만큼 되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염불을 하는데 갑자기 자기 방 문틈으로 부처님의 자비로운 광명이 쫙 훤히 비치는 것을 이 왕녀가 보았어요.
그거는 빛만 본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굉장한 부처님의 가피를 받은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야, 그 사람 빛을 봤다. 이, 그게 그 말 뜻이에요. 원래 무슨 가피를 받거나 자기 본성을 보거나 그럴 때 빛을 보게 되거든요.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빛을 봤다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광명의 빛을 보자마자 왕녀의 추한 얼굴이 아주 절세 미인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팔상록이라는 경전에 나와 있는 말이에요. 추녀가 얼굴을 다시 바꿔서 미녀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저는 그렇게 추녀가 아주 절세 미인은 안 된다 하더라도, 제가 예전에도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죠. 어느 저 절에, 단양에 있는 절에를 갔더니 거기에 이제 주지 스님이 여승, 여자 스님인 비구니 스님이신데 키가 작으시고 이화여대 법과를 나오고 아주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고 아주 활동적이고 결단력도 있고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대화를 해보니까 뭐 본인은 건강검진을 안 받습니다. 뭐 암 걸리면 걸리고 그냥 죽으면 되는 거죠. 뭐 그거 뭘 합니까? 뭐 이렇게 아주 아주 초탈한, 세상을 초탈한 듯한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아, 굉장히 기개가 높고 이 근기가 좋으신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 했는데, 그분께서 손님이 오면 손님을 접대하기 위한 이제 시스템이 있잖아요. 절마다. 거기에 그 고등학교 뭐 영어 선생님인지 수학 선생님들 하던 선생님을 하던 부부가 나와서, 그 남편은 선생님이었고 부인은 뭐 모르겠어요. 부인은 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두 부부가 나와서 손님을 접대하는데, 그 중에 그 보살님, 그 고등학교 선생님 하던 그 부인, 부인 사모님 보살님이 너무 이거 얼굴을 한번 보는 순간에 너무너무 인자해 보이고 진짜 저분은 불자님이구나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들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너무 거룩해 보인다는 말이, 표현이 적당할 것입니다. 그분이 원래 그렇게 생기진 않으셨을 거예요. 생긴 건 뭐 그냥 좀 잘생긴 편이지만 염불과 이런 불공을 많이 들으셔가지고 이 모든 세포도 변하고 얼굴 색도 변하고 얼굴 표정도 변하고 한 것이 완연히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을 보고서 굉장히 많은 걸 깨달았어요.
저도요, 많이 변한 사람입니다. 저는 체육과 출신이고 체육교사를 하고 굉장히 억센 사람이고 좀 뭐 껐덕껐덕 그러기도 하고 뭐 좀 그래 좀 말도 쌍소리도 많이 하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리고 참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수행도 하고 여러 가지 수행도 해보고요. 중국 기공도 배워가지고 고수, 고수의 차원까지 올라가 보고 그러다가 차츰차츰 업정이 녹아지면서 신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신구의라고 말하잖아요. 언행일치 뭐 이런 말이죠. 언행일치가 되게 변하더라고요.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변하게 되더라고요. 가장 큰 변화는 어떤 것이냐. 무슨 경지가 높아지고 이러면 뭐 내가 거만해지고 아주 아래 사람이 저 아래 사람으로 보이고 이런, 이런 거라고 생각하겠죠. 정반대입니다. 인과를 무서워하게 되고, 첫 번째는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이렇게 당하는구나 하는 걸 너무나 잘 알게 되고, 그건 뭐, 뭐 가서 혜안이 열려가지고 어디 가서 보고 뭐 이럴 필요도 없어요. 저절로 느껴져요. 몸으로 체득하게 돼요. 그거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남기고 막 버리거나 먹을 수 있는 걸 버린다거나 또는 뭐 음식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고, 물을 써도 목욕탕 가보십시오. 목욕탕 가면 사람들이 그냥 물을 막 퍼쓰고 어떤 사람은 그냥 찬물로 소리나게 엄청난 소리내게 막 그 쓰는 것이 무슨 큰 자기한테 특권인 것처럼 하지만, 목욕탕에, 대중 목욕탕에 가서 내가 물을 작게 쓰면 그만한 공덕을 쌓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과의 법칙을 안다면 그 대중목욕탕이라 하더라도 아껴서 쓰게 돼 있습니다. 그것은. 그럼 그렇게 변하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높다고 생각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전에는 저 사람을 보통 사람 뭐 지위나 뭐 이런 걸로 봤지만 내가 등급이 높아지면 저 사람도 부처로 보이게 돼 있어요. 부처가 부처를 볼 때 저 사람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저 사람도 엄연한 불성을 가진 부처급의 사람이다, 이렇게 높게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귀하게 본다는 것이죠. 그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얼굴 표정도 달라지고 세포도 달라지고 말하는 방법도 달라지고 눈빛도 달라지고 여러 가지 면에서 변화하게 됩니다. 그러면 전혀 다른 그 전에 있던, 저는 그 전에 있던 저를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거는 뭐 그냥 동물이나 인간은 인간이지만 동물과 똑같이 사는 거나 똑같으니까, 그죠? 맛있는 거나 먹으러 다니고, 그죠? 뭐 명예를 위해서 승진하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뭐 사람들 다스리기도 하고, 뭐 이런 거, 이런 것만 했던 거, 것이지, 진정한 인간다운 인간 삶을 살았는가 하면 저는 그, 그 조금 전으로도 돌아가기 싫어요, 사실. 전으로 돌아, 전, 전으로 돌아가는 건 더욱더 싫고. 그래서 이번 생에 완전히 해탈해가지고 다시는 돌아, 윤회를, 윤회 사슬을 끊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 위해서 염불합니다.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해요, 저는. 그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상락에 나와 있던 이 말씀처럼 아주 추녀라 하더라도 염불을 하면 얼굴이 바뀌어가지고 절세 미인이 된다는 것이잖아요. 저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왜, 왜냐하면 사람의 세포는 수시로 변해요. <laughs> 며칠 전에 있던 내가 아니에요. 다 세포가 서로 바뀌어가지고 다 바뀌니까. 그 정말 다시 거듭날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야 뭐 정상적으로 태어나고 그렇게 추녀도 아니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그걸 위해서 염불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분은, 그 왕녀는 그랬을 것입니다. 소박도 당하고 얼굴이 못생겨서 사람들이 옆에 오기를 올라오지도 않고 막 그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분은 그렇게 염불하고 싶겠죠. 당연히 그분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남을 미워하고 욕설을 퍼불, 퍼부을 때는 얼굴이 추해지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관대하게 용서하고 자비롭게 배려하게 된다면 얼마나 온화한 표정이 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가르치고자 하시는 불법은 우리가 본래 무한한 지혜 공덕과 행복을 온전하게 갖추고 있는 정말 부처다. 이것을 알게 하도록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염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일 높은 목표를 위해서 염불해야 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